자, 이렇게 가까이서 이야기도 나누고 우리 노래도 하고 저는 좋은 것 같아요. 여러분 어떠세요? 혹시 기존에 이제 또 다른 엑소 활동들이나 이런 거 왔던 거보다 조금 차별성을 많이 두고 싶었어요. 예, 왜냐면 보러 와주시기가 쉽지가 않잖아요. 그래서 제가 오히려 여러분들을 찾아가자 라고 생각을 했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라이브로 버스킹이라는 것도 해보고 싶었고, 그리고 하고 싶었던 것들을 막 하나씩 해보고 싶었어요. 이렇게 여러분들이랑 좀 더 가까이 여러분들의 얘기를 듣고 싶고, 여러분들은 어떤 고민을 하는지도 알고 싶고, 저한테 궁금한 게 뭔지 그런 것들도 알고 싶고, 그리고 무엇보다 이렇게 편하게 우리가 다 같이 들을 수 있다는 그런 것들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물론 오늘 이렇게 빼곡히 이렇게 와주셔서 불편하신 분들도 계시겠지만 이렇게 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